당신은 어떤 사람들은 쉽게 돈을 끌어들이는 것처럼 보이는 반면 어떤 사람들은 아무리 노력해도 늘 고생하는 걸 본 적이 있나요? 그 해답은 어쩌면 전혀 예상치 못한 곳에 있을 수 있습니다. 바로 당신 집 벽의 색깔에 말이죠. 그렇습니다. 당신이 집을 꾸밀 때 선택한 색상이 당신 인생에서 재정적 풍요의 흐름을 막고 있거나 혹은 촉진하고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믿으세요. 진정으로 부유한 사람들은 절대 사용하지 않는 색이 있습니다. 그 색은 부의 주파수를 완전히 흐트러뜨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댓글에 번영은 이미 내 것과 같은 확언을 남겨보세요. 이것은 당신의 에너지를 곧 알게 될 진실과 일치시켜주며 당신의 결과를 더욱 강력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끌어당김의 법칙에 따른 색상에 보이지 않는 힘에 대해 깊이 파고들며 당신의 풍요를 조용히 고갈시키고 있는 색이 무엇인지 알아낼 것입니다. 양자물리학과 끌어당김의 법칙의 가르침에 따르면 모든 것은 에너지이며 색상도 예외가 아닙니다. 각각의 색조는 고유의 진동 주파수를 가지며 이 주파수는 우리의 감정, 생각, 그리고 우리가 현실 속에서 끌어당기는 것들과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집안의 잘못된 색상은 결핍의 자석처럼 작용하여 당신이 오랫동안 끌어들이려 애쓴 기회와 재정 흐름을 멀어지게 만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걱정 마세요. 좋은 소식은 이것을 오늘 당장 바꿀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이 바로 그 방법을 정확히 알려줄 것입니다. 만약 당신이 이미 확언, 시각화, 드림보드를 시도해봤지만 여전히 무언가 보이지 않는 것이 번영을 막고 있다고 느껴진다면 어쩌면 이 작은 디테일 하나가 마지막으로 조정해야 할 요소일 수 있습니다. 끌어당김의 법칙의 관점에서 색상의 영향을 이해하게 되면 당신의 집은 진정한 풍요의 진동 사원으로 탈바꿈할 것입니다. 집에 들어올 때마다 돈, 기회, 번영이 훨씬 더 쉽게 흐른다는 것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만약 이런 콘텐츠, 당신의 번영 의식을 깨우고 풍요의 주파수에 맞추며 당신의 끌어당김 능력을 활성화시키는 메시지들을 매일 받고 싶다면 지금 바로 채널을 구독하세요. 풍요는 자신과 헌신하는 사람을 사랑합니다. 그리고 당신이 지금 이 자리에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훨씬 더 많은 것을 끌어들일 준비가 되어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부유한 사람들은 단지 재정적으로 풍요로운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대부분 자신이 주변에 키우는 에너지에 대해 매우 의식적입니다. 에너지에 대해 이야기할 때 그것은 모든 것을 포함합니다. 그들이 말하는 말, 키우는 생각들, 그리고 특히 그들이 살아가는 환경까지. 집은 끌어당김의 출발점입니다. 그곳에서 당신은 쉬고 생각하고 계획하고 느끼고 진동합니다. 이 모든 것이 당신이 삶에서 끌어들이는 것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칩니다.
끌어당김의 법칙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원리는 이렇습니다. 유사한 것은 유사한 것을 끌어당긴다. 당신의 환경이 내는 진동은 우주에 끊임없이 신호를 보내며 의식적이든 무의식적이든 그 진동에 맞는 경험을 요청하게 됩니다. 그래서 진정으로 풍요로운 사람들, 이 원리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사람들은 집에 들이는 색, 형태, 사물 하나하나에 극도로 신중합니다. 모든 디테일은 에너지적으로 무언가를 전달하기 때문입니다. 당신도 어떤 집에 들어갔을 때 이유 없이 불편함을 느껴본 적 있나요? 아니면 깔끔하고 정돈된 공간인데도 무겁게 느껴졌던 적은요? 그것은 모든 것이 진동하기 때문입니다. 색깔은 그 중심에 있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색상은 말 그대로 빛의 주파수입니다. 각각의 색은 고유한 에너지 진동을 가지고 있으며 그 진동은 공간의 자기장과 당신의 에너지장 모두와 상호작용합니다. 특정 색상의 팔레트와 매일 함께 지낸다는 것은 곧 그 색이 나타내는 에너지와 조화를 이루거나 또는 조화를 잃는다는 의미입니다. 부유한 사람들, 더 정확히 말하면 번영의 마인드를 가진 사람들은 이런 영향력을 연구하며 어떤 것을 집에 들일지 매우 의식적으로 결정합니다. 그들은 집이 좋은 에너지의 자석이 되어야 함을 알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정체, 막힘, 결핍을 상징하는 어떤 요소든 즉시 피합니다. 여기에는 깨진 물건들, 부정적인 상징들, 그리고 특히 낮은 주파수를 가진 색깔들이 포함됩니다. 이 중 한 가지 색상은 에너지와 풍요를 이해하는 사람들에게 특히 기피됩니다. 이 색은 많은 집에 존재하지만 대부분은 단지 습관이나 전통에 의해 선택되며 그 영향력을 거의 인식하지 못합니다. 이 색은 슬픔, 감정적 냉담, 정체, 그리고 많은 경우 공간의 진동을 빨아들이는 중립성과 관련이 있습니다. 그래서 에너지적으로 풍요와 조화를 이루는 사람들은 이 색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이 색이 창조적인 흐름을 차단하고 동기를 떨어뜨리며 시각적으로는 아름다워 보여도 은은한 결핍의 느낌을 전달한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잠재의식은 색상에 매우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당신이 의식적으로 느끼지 못하더라도 당신의 신경계와 진동은 항상 주변 환경에 반응하고 있습니다. 색채 심리학 연구에 따르면 단순한 색상 변화만으로도 환경은 당신의 기분, 생각, 심지어 생산성까지 바꿀 수 있습니다. 그리고 끌어당김의 영역에서는 이것이 훨씬 더 깊게 작용합니다. 잘못 사용된 색상은 당신의 시각화 능력, 풍요를 받을 자격이 있다는 감각, 수용성 자체를 약화시킬 수 있습니다.
부유한 사람들은 물리적 환경이 개인의 진동장 확장이라는 사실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집을 하나의 성소처럼 유지합니다. 깨끗하고 조화롭고 긍정적인 의도로 가득 찬 공간으로 말이죠. 그들이 선택하는 색상은 우연이 아닙니다. 모두 전략적으로 선택되어 부유함, 환대, 확장감, 그리고 가장 중요하게는 웰빙을 활성화시키기 위함입니다. 결국 당신이 환경 속에서 기분이 좋을 때 진동도 좋아집니다. 진동이 좋으면 당신의 끌어당김, 힘도 강력해집니다. 또한 색상에는 깊은 상징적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색은 조상 대대로 내려온 의미, 문화적 코드, 원형적 에너지를 지니고 있습니다. 어떤 색은 역사적으로 왕권, 부, 사치와 연결되어 있고 또 어떤 색은 상실, 버림, 제한을 상징합니다. 당신이 집안의 어떤 공간에 특정 색을 칠하거나 장식으로 사용할 때 그 공간을 특정한 진동으로 에너지적으로 프로그래밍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진동이 결핍의 에너지라면 아무리 매일 긍정 확언을 한다 해도 삶에 반영되는 것은 결국 그 결핍일 수밖에 없습니다. 의식적으로 풍요로운 마인드를 가진 사람들은 단순히 말하거나 생각하는 것에 의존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모든 것을 정렬시킵니다. 마음, 감정, 말, 행동, 그리고 물론 환경까지. 그들은 우주는 진동의 일관성에 반응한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록 흔하고 대중적일지라도 돈의 흐름을 막는 이 색상은 그들의 공간에서 환영받지 못합니다. 이것은 미신이 아니라 에너지에 대한 지혜입니다. 그들은 자신의 진동을 높이고 풍요를 수용하는 상태를 유지해주는 공간에서 살기로 선택합니다. 만약 당신이 더 많은 풍요를 끌어들이고 싶다면 반드시 이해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당신의 집은 당신 마음의 거울입니다. 그 안에 모든 요소는 당신이 끌어들이고자 하는 것을 도와주고 있거나 방해하고 있습니다. 이 정렬은 당신이 의식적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첫걸음은 풍요로운 사람들이 왜 특정 선택, 예를 들어 풍요를 막는 색상을 피하고 에너지를 자유롭게 흐르게 하는 방식을 택하는지를 이해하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집을 꾸밀 때 중립적이거나 세련되어 보인다고 생각하며 사용하는 색상 중 하나가 사실은 그들의 풍요를 조용히 고갈시키고 있습니다. 그 색은 바로 회색, 특히 어둡고 차가운 회색 계열입니다. 맞습니다. 회색. 최근 몇 년간 인테리어 트렌드를 장악한 듯한 그 현대적이고 미니멀한 색상 말입니다. 하지만 그 세련된 외관, 이면에는 당신의 삶에서 돈의 흐름을 조용히 막고 있을지 모를 에너지가 숨어 있습니다.
회색은 정의상 검은색과 흰색의 중간색입니다. 그것은 중립성, 결단력의 부재, 중간 지점을 상징합니다. 균형이라는 맥락 안에서 그리고 절제된 사용이라면 회색은 흥미로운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환경 속에서 특히 벽, 소파, 바닥, 넓은 면적에 주로 사용되기 시작하면 점점 에너지적인 무기력함의 분위기를 만들어냅니다. 다시 말해 회색은 공간의 진동을 억누르고 감정적으로는 차갑고 정신적으로는 의욕이 꺾인 상태를 유발합니다. 색채 심리학에서는 회색이 우유부단함, 열정 부족, 특히 정체 상태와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다고 봅니다. 많은 기업 환경에서 회색이 사용되는 이유는 감정적으로 중립적인 상태를 유지하기 위해서입니다. 자극하지도 않고 불쾌하게 만들지도 않기 위해서 말이죠. 하지만 이런 중립성이 당신의 집, 즉 끌어당김의 성소가 되어야 할 공간에 자리 잡게 되면 그 결과는 곧 진동이 정체되고 번영으로 나아갈 추진력이 사라진 상태가 됩니다. 끌어당김의 법칙은 당신이 내는 진동에 반응합니다. 그리고 그 진동은 단지 당신의 생각뿐 아니라 당신이 머무는 공간이 불러일으키는 감정을 통해서도 생성됩니다. 지나치게 회색으로 채워진 환경에 살게 되면 당신의 잠재의식은 그 중립적인 감정을 점점 정상적인 상태로 인식하게 됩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동기부여는 줄어들고 열정은 식으며 아이디어는 흐르지 않고 직접적으로 원인을 인지하지 못한 채 어떤 에너지적 피로감을 느끼기 시작하게 됩니다. 물론 회색이 금기거나 악한 색은 아닙니다. 문제는 그것을 에너지적인 의도 없이 과도하게 사용하는 데 있습니다. 집의 에너지에 대해 의식적인 부자들은 모든 색을 지혜롭게 사용해야 함을 압니다. 회색은 따뜻한 색들과의 조화 속에서 디테일로 사용되거나 시각적인 균형을 위해 쓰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회색이 공간을 지배하게 될 때, 특히 큰 벽면, 가구, 커튼 등에서 그것은 낮은 에너지 수용성의 진동을 만들어내며 풍요와는 반대되는 흐름을 형성하게 됩니다. 또 하나 중요한 점은 회색은 마음을 움직이지 않는 색이라는 것입니다. 활기차고 따뜻한 색조들은 기쁨, 열정, 창의력, 의욕 같은 감정을 일깨웁니다. 이 모든 감정은 풍요의 진동과 매우 잘 맞습니다. 반면 회색은 욕망, 야망, 내가 진심으로 끌어들이고 싶은 것들과의 연결을 차단합니다. 회색은 우리를 아무래도 상관없어라는 상태로 이끕니다. 이것은 에너지적 무기력 상태이며 부를 적극적으로 끌어당기고자 하는 사람들에게는 매우 해로운 상태입니다.
잠시 상상해 보세요. 모든 것이 회색으로 가득한 집을. 벽, 소파, 러그, 쿠션, 커튼까지 전부 회색입니다. 이제 당신이 매일 이 공간에 들어선다고 상상해 보세요. 이 공간은 당신의 잠재의식에 어떤 메시지를 전달할까요? 답은 단순합니다. 정체, 무관심, 온기의 부재. 그리고 바로 이 진동이 당신이 자각하지 못하는 사이에 우주로 송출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주는 그에 응답합니다. 이제 반대의 상황을 생각해 보세요. 따뜻함, 영감, 생기, 흥분, 창의력을 불러일으키는 공간. 이런 환경에 있을 때 우리는 무언가 좋은 일이 곧 일어날 것 같아 라는 느낌을 받습니다. 바로 이런 종류의 진동이 돈, 기회, 그리고 우리가 끌어들이고 싶은 모든 것들을 불러옵니다. 이것이 바로 끌어당김의 법칙이 작동하는 방식입니다. 부자들은 이 사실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들은 환경이 마음의 거울이며 집의 에너지가 창의력, 정신적 명확성, 결정력, 행동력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배웁니다. 그래서 풍요로운 마인드를 가진 사람이 지나치게 회색으로 가득 찬 공간에 들어가면 그 진동의 무게를 바로 느낍니다. 그리고 본능적으로 그곳을 피합니다. 또한 에너지 진동 외에도 회색은 당신의 기분과 생산성에 미묘하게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지나치게 회색인 환경에서는 단조로움, 피로감, 무기력함 같은 감정이 자주 발생하며 때로는 작은 무기력의 위기가 찾아올 수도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은 조금씩 당신이 높은 진동 상태를 유지하는 능력을 약화시키며 그 진동이야말로 당신이 원하는 것을 강력하게 끌어당기는 핵심입니다. 우연이 아닙니다. 많은 풍요로운 사람들의 집은 확장, 생명력, 온기, 빛을 불러일으키는 색으로 꾸며져 있습니다. 그것은 단지 미적 선택이 아니라 풍요를 위한 에너지장을 만드는 의도적인 행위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번영이란 모든 디테일에서 의도를 갖고 가꿔나가는 것임을 알고 있으며 그것은 집안의 색상 팔레트에서도 예외가 아닙니다. 만약 당신의 공간의 회색이 지배적이라면 지금 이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볼 때일 수 있습니다. 이 색상이 내가 진정으로 원하는 진동과 일치하고 있는가? 지금이 이 중립성을 깨고 새로운 에너지 주파수를 내 공간에 들일 때가 아닌가? 당신이 매일 보고 느끼고 경험하는 것은 결국 당신의 지배적인 진동 상태를 형성하고 있으며 그것이 당신이 현실에서 경험하게 될 모든 것의 기초가 됩니다. 돈의 흐름을 막는 색을 바꾸는 것은 단지 인테리어 문제가 아닙니다. 그것은 진동 재프로그래밍 행위입니다. 당신이 의도를 가지고 공간의 색을 바꿀 때 당신은 우주에 명확한 메시지를 보내는 것입니다. 나는 번영을 선택합니다. 그러나 이를 위해서는 단지 벽을 칠하는 것 이상이 필요합니다. 어떤 색상이 진정으로 풍요의 주파수를 활성화하는지, 그리고 그것을 어떻게 전략적으로, 목적 있게, 에너지적으로, 의식적으로 활용할지를 이해하는 것이 필수입니다.
당신이 가장 먼저 알아야 할 것은 풍요를 끌어당기는 색에는 공통적인 특징이 있다는 점입니다. 그것은 바로 확장되는 감정을 자극한다는 것입니다. 단순히 보기 좋은 것이, 보기 좋은 것이 아니라 그 색은 당신의 에너지를 끌어올리고 자신의 가치를 높이 인식하게 하며 자격이 있다고 느끼게 하고 환영받는 느낌과 함께 움직이고 있다는 감각을 줍니다. 그리고 당신이 그런 진동을 낼 때 같은 진동의 경험과 기회들이 당신에게 끌려오기 시작합니다. 가장 강력한 진동을 가진 색 중 하나는 불을 상징합니다. 이 색은 전 세계적으로 부, 귀족, 자격의 상징으로 여겨집니다. 벽 전체를 이 색으로 칠할 필요는 없지만 장식 소품으로 은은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액자, 거울, 실이 들어간 쿠션, 손잡이, 조명, 작은 그림 등에 활용하면 좋습니다. 이 색은 개인의 정체성을 강화하며 풍요롭게 살 자격이 있다는 메시지를 에너지적으로 전달해 줍니다. 또 하나 중요한 색은 성장하고 꽃피우며 확장되는 풍요를 상징합니다. 자연, 치유, 회복을 나타내는 이 색은 신선함과 균형, 생명력을 전달합니다. 식물, 패브릭, 그림, 장식품 등으로 집 안에 이 색을 들이면 생명 그 자체의 흐름을 당신의 공간으로 불러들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생기 있는 이 색을 바라볼 때 당신의 무의식은 모든 것이 흐르고 성장하고 있다는 것을 인식하게 됩니다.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부의 진동입니다. 좀 더 활동적이고 실행 중심의 에너지를 원하는 사람들에게는 진한 붉은 계열이 좋은 선택입니다. 순수한 빨강보다 자극적이지 않으며 세련미와 깊이를 함께 지닌 이 색은 용기, 자신감, 권위를 자극합니다. 특히 사무 공간, 작업 공간, 독서 공간처럼 결정과 실행이 필요한 장소의 포인트로 쓰기에 이상적입니다. 이 색은 집중력과 결단력, 자기만의 매력을 강화시켜 의식적으로 부를 만들어내는 데 도움을 줍니다. 마지막으로 문을 열고 인연을 만들며 기회를 끌어들이고 싶다면 짙은 푸른 계열이 훌륭한 선택입니다. 이 색은 소통, 명확한 사고, 내면의 진실과 관련이 있습니다. 인식을 확장시키고 직관을 향상시키며 정신적인 균형을 돕습니다. 작은 장식품, 쿠션, 벽에 걸린 예술작품 등에 활용하면 우주와의 소통이 더욱 원활해지고 그 결과로 목적에 맞는 영감과 아이디어를 더욱 잘 받게 됩니다. 색상 자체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이러한 변화를 명확한 의도를 가지고 적용하는 것입니다. 단순히 회색 물건을 초록이나 금빛으로 바꾼다고 해서 자동으로 변화가 일어나는 것은 아닙니다.
교체하는 순간에 의식적인 에너지를 담지 않는다면 그 행동은 단순한 반복일 뿐입니다. 기억하세요. 끌어당김은 의도, 감정, 행동이 일치할 때 비로소 강력하게 작동합니다. 공간의 색을 바꿀 때 마음속으로 선언하세요. 나는 이 공간에 풍요의 주파수를 활성화하고 있습니다. 이 집은 이제 자유롭게 흐르는 풍요의 통로입니다. 또 하나 중요한 점은 색상의 배치 위치입니다. 돈과 관련된 일을 하거나 중요한 결정을 내리거나 업무를 보는 공간은 당신의 에너지를 끌어올리고 행동과 명확성을 자극하는 색상을 배치해야 합니다. 반대로 휴식을 위한 공간은 보다 부드럽고 따뜻한 색으로 균형을 잡을 수 있지만 너무 중립적이어서 에너지를 흐리게 해서는 안 됩니다. 좋은 예로는 따뜻한 흑 계열의 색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캐러멜, 부드러운 테라코타, 구리빛 같은 색상은 안정감, 신뢰감, 가치와 연결된 에너지를 전달합니다. 또한 색상과 목적이 결합된 상징적인 요소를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금색의 항아리에 담긴 동전, 초록빛이 감도는 그림과 풍요의 문구, 푸른 조명 아래 놓인 수정 등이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모든 물건이 단순한 장식이 아니라 분명한 에너지적 역할을 갖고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색상의 진동을 강화하는 데에는 재질과 질감도 큰 영향을 미칩니다. 예를 들어 금색은 금속이나 거울 재질로 되어 있을 때 빛을 더 강하게 발하며 초록은 자연 식물에서 더 생생하게 진동합니다. 색상, 재질, 의도가 조화를 이룰 때 공간은 단지 아름다워지는 것을 넘어 에너지적으로 살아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혹시 지금 당장은 벽을 칠하거나 가구를 새로 살 수 없는 상황이라 해도 작은 것부터 시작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쿠션 하나, 생동감 있는 색의 향초, 오래된 가구 위를 덮을 색감 있는 천, 심지어 티비나 컴퓨터 배경화면을 바꾸는 것만으로도 당신의 진동은 변화합니다. 기억하세요. 에너지의 일관성은 사치가 아닌 의식의 문제입니다. 당신이 공간을 올바른 색으로 변화시키는 것은 단순한 인테리어가 아닙니다. 당신의 에너지장을 다시 쓰는 행위이며 우주가 당신에게 더 많은 풍요를 전달할 수 있는 통로를 여는 일입니다. 집이 풍요의 주파수를 발하기 시작하면 당신의 삶 역시 자연스럽게 그것을 반영하기 시작합니다. 더 의욕적으로, 더 영감을 받은 상태로 자신의 가치와 연결된 느낌으로 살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바로 그런 상태가 돈을 자연스럽고 유연하게 끌어당기는 힘이 됩니다. 사에게는 힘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지혜롭게 사용될 때 색은 조용하지만 강력한 동맹자가 되어 더 풍요롭고 충만하며 가능성 가득한 삶을 만들어가는 데 기여합니다. 모든 것은 약간의 의식과 적절한 색의 한 방울에서 시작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많은 사람들이 간과하는 끌어당김의 요소, 즉 색상이 우리 진동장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깊이 있게 다루었습니다. 당신은 이제 당신의 집이 단순한 물리적 공간이 아니라 당신의 마음과 에너지의 확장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벽의 색, 물건, 천등, 당신을 둘러싼 모든 것이 조용히 당신의 삶에 어떤 것을 끌어오거나 밀어내고 있다는 사실도 말이죠. 처음에는 왜 풍요로운 사람들이 특정 색을 피하는지를 살펴보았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스타일이나 취향의 문제가 아니라 더 깊은 차원의 에너지적 의식과 관련된 것입니다. 풍요로운 사람들은 환경의 모든 디테일이 자신의 진동과 조화를 이루고 그로 인해 현실이 만들어진다는 것을 이해합니다. 이어서 돈의 흐름을 차단하는 색이 무엇인지 밝혔습니다. 그것은 바로 지나치게 많이 사용된 회색입니다. 우아하고 현대적인 느낌을 줄 수 있지만 과도하게 사용될 경우 특히 창의력과 확장, 움직임이 필요한 공간에서 이 색은 냉정하고 중립적이며 정체된 진동을 만들어냅니다. 이 색은 열정을 차단하고 마음을 차갑게 만들며 돈의 에너지가 유연하게 흐르는 것을 방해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당신은 어떻게 이 부정적인 진동을 대체할 수 있는지를 배웠습니다. 금색, 진한 초록, 짙은 붉은색, 깊은 파랑, 따뜻한 흑 계열의 색상들은 단순히 공간을 아름답게 꾸며주는 것이 아닙니다. 그 색들은 당신의 진동을 높이고 자신감, 힘, 성장, 가치와의 연결을 일깨우는 감정을 자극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당신이 공간을 의식적으로 바꾸는 순간 당신의 사고방식도 함께 변화한다는 점입니다. 당신의 집은 이제 끌어당김의 포털이 됩니다. 각 색상, 각 물건, 각 디테일이 풍요, 유연함, 기회를 끌어들이기 위한 분명한 의도를 담고 있는 성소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당신의 지배적인 진동에 정확히 반응하는 우주는 당신에게 자연스럽고 때로는 놀라울 정도로 풍요의 신호들을 되돌려주기 시작할 것입니다. 오늘부터 당신의 주변을 새로운 시선으로 바라보세요. 당신을 둘러싼 색들이 우주에 어떤 에너지를 전달하고 있는지 관찰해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꼭 기억하세요. 당신은 자신의 공간을 변화시킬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으며 그것은 곧 당신의 현실 전체를 변화시키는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이제 제가 제안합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우리가 함께 이야기한 풍요의 색 중 단 하나를 선택해서 이번 주 안에 당신의 집 어딘가에 직접 적용해 보는 거예요. 쿠션 하나, 장식 하나, 잘 보이는 자리에 놓인 옷 한 벌, 그림 하나라도 좋습니다.
중요한 건 당신이 명확한 의도를 가지고 행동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당신 삶의 새로운 풍요의 흐름을 여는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댓글로 남겨주세요. 당신이 가장 먼저 바꾸고 싶은 집안의 색은 무엇인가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채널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 그 작은 행동 하나가 당신의 하루하루의 풍요를 계속 끌어당기는 자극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직 가지 마세요. 다음 영상이 곧 화면에 나타날 거예요. 그곳에서 다시 만나요. 다시 만나요.